진통 20시간째. 무통주사 놔달라고 했더니 시어머니가 남편 발 잡으면서
사인하지 마. 애 위험해.
이러는 거예요. 첫아이 낳으러 유도분만 중이었어요. 침대 레일 잡고 얼굴이 새파래지도록 진통을 참았는데 더는 못 참겠더라고요. 무통주사 맞으려면 보호자 사인이 필요한데 시어머니가 옆에서 막 그러는 거예요.
옛날엔 무통주사 없이 다 나았어.
좀 참으면 되지. 남편은 엄마 눈치만 보고 사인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때 친정엄마가 분만실 들어오셨어요. 제가 너무 아파하니까 눈에 눈물 그렁그렁 하시면서 바로 나가시더니 친정엄마가 사위한테 소리 지르셨어요.
당장 사인 안 해.
시어머니가 계속 막으니까 친정엄마가 그냥 펜 뺏어서
내가 사인한다. 쟤 내 딸이야.
결국 친정엄마 사인으로 무통주사 맞을 수 있었어요. 애 낳고 나서 시어머니가 제일 먼저 한 말,
수술로 낳았네. 자연분만도 못하고 수술비 50만 원 비싸.
첫 손주 낳았는데 쌍욕하시더라고요. 옆에서 친정엄마는 기가 차서 말도 못하고 친정아빠한테 전화하셨어요. 그랬더니 친정아빠가 남편한테 전화해서 소리 지르셨대요.
병원비 내가 다 낸다. 너는 한 푼도 내지 마.
시어머니는 산후조리도 안 해주셨어요.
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약해?
결국 조리원비까지 친정에서 다 내주셨어요. 지금도 명절 때마다 시어머니는 그때 얘기 꺼내요. 첫애를 수술로 낳아서 둘째 낳기 힘들다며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공감되면 좋아요 꾹.